불면증의 해소 및 행복한 잠으로의 초대가 가능하다. 숲길 맨발 걷기는 행복한 잠으로의 초대이다. 고즈넉한 숲길 산책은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 준다. 숲길에서 만나는 생명체들을 통해 생명의 아름다움을 확인하는 순간 마음은 잃었던 평정을 되찾게 된다. 그것은 궁극적인 긴장의 해소이고 스트레스로부터의 해방이다. 더더욱 맨발과 대지의 만남은 자연이 선사하는 최상의 마사지 효과를 맛보게 한다. 발바닥을 통해 솟구쳐 오르는 대지의 전기는 뻐근했던 몸의 긴장을 풀어주고 맨땅의 흙과 자갈, 나뭇가지 등은 자연 그대로의 지압 도구가 되어 맨발을 기분 좋게 자극한다. 발바닥에 산재한 온몸의 지압점을 눌러 뭉쳐있던 몸을 부드럽게 풀어준다. 편안한 분위기에서 발 마사지를 받을 때 자신도 모르게 곤한 잠에 빠진 경험이 있을 것이다. 노곤해지면서 잠이 찾아오는 편안한 느낌. 맨발로 걷는 숲길은 바로 그런 아늑함과 편안함을 선사한다. 저자의 맨발걷기 숲길 힐링스쿨의 회원 중 신체가 건장하여 일체의 질병이 없던 유씨는 신경이 예민하여 평소 밤에 잠을 잘 못 이루었다. 적은 소리나 불빛에도 잠을 깨어 날밤을 새운 적도 많았다. 그런데 맨발로 걷기 시작한 후부터는 자리에 누우면 바로 잠에 빠질 뿐만 아니라 웬만해서는 깨질 않아 이제는 알람을 켜고 자야 하는 상황으로 바뀌었다. 더욱 맨발 걷기 후 전립선 비대증이나 두통도 사라지고 몸도 한결 가벼워졌다. 불면에 시달리는 현대인은 그래서 신경안정제나 수면제를 찾을 일이 아니다. 편안한 숙면을 취하기 위해 맨발로 숲길을 걸어야 한다. 꾸준히 걷다 보면 뿌리 깊이 박혀있는 긴장도 풀려나가고 서서히 깊은 잠속으로 빠져든다. 하루에 한두 시간의 숲길 맨발 걷기, 그것은 자연이 주는 최상의 수면제이자 안정제이다. 부작용이 없는 지상 최대의 명약이 바로 맨발 걷기이다. 배변 활동이 증가하고 변의 질이 바나나처럼 바뀐다. 숲길을 맨발로 걷게 되면 화장실을 자주 찾게 된다. 하루에 통상 한 번 가던 것이 두세 번으로 그 횟수가 늘어난다. 또한 맨발 걷기 후 변의 질도 좋아져 마치 바나나처럼 잘 빠져나온다고 증언한다.
그것은 바로 맨발 걷기가 가져온 장기의 활동 증진 결과이다. 맨 땅과 맨발의 접촉, 거기에서 땅 위에 산재한 질료들은 발바닥에 산재한 반사구들을 끊임없이 자극한다. 그리고 그것은 내장이 활발하게 활동하는 계기를 제공한다. 그동안 정체되어 있던 장기들이 다시 힘차게 움직이기 시작하면서 오랫동안 쌓여있던 침전물과 독소를 배출한다. 위와 십이지장, 소장, 대장이 자극을 받아 빠르게 움직이면서 몸 안의 노폐물들을 배출시키기 위하여 배변 활동의 횟수는 자연스럽게 증가한다. 더욱 활발해진 배변 활동은 맨발 걷기가 선사하는 또 다른 건강의 선물이다. 그것은 몸 안을 정화하기 위한 자연의 처방이 맨발 걷기로부터 시작하기 때문이다. 배변 활동의 증가는 얼굴의 화색을 돌게 하고 결과적으로 건강과 젊음을 되찾게 하는 회춘의 보약으로 작용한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나타나는 삶과 신체의 변화를 통해 우리는 맨발 걷기가 제공하는 또 다른 치유의 기적을 만날 수 있다. 감기로부터의 해방. 감기를 늘 달고 산다. 그것이 바로 과거 저자의 모습이었다. 시도 때도 없었다. 감기 환자가 근처를 지나가기만 해도 어느새 감기가 옮겨와 있었다. 그래서 맨발 걷기 전 1990년대 저자의 사무실 문에 감기 환자 출입금지라는 표시까지 내걸어야 했다. 언제든 감기에 노출되어 무방비 상태에서 전염되는 상태, 몸의 면역체계 이상이 생긴 것이다. 몸의 균형 상태가 깨졌기 때문에 감기에 쉽게 걸렸던 것이다. 그런데 2001년 맨발 걷기를 시작한 이후 상황은 달라졌다. 주위에 감기 환자가 있더라도 바로 전염되는 일은 다시는 일어나지 않았다. 간혹 감기에 전염되더라도 좀처럼 길게 가지 않았다. 몸의 면역체계가 다시 정상으로 돌아왔다는 것을 의미한다. 맨발 걷기의 즉각적인 효험이었다. 몸의 면역력과 저항체계의 강화, 그것은 맨발 걷기가 가져다준 근본적인 체질의 변화였다. 저자의 몸에 내재하고 있는 건강 시스템의 근본적인 개혁이었다. 당시 폴란드의 맨발인 스타니스와브 펠츠 씨도 저자에게 자신의 맨발 걷기에 대한 경험을 설명하면서 자신이 맨발 걷기를 한 그전 14년간 한 번도 감기를 앓은 적이 없음을 증언한 바 있다. 맨발 걷기는 그렇게 감기로부터의 해방을 약속한다. 두 달 안에 아픈 곳이 나아지는 맨발 걷기의 기적, 박동창 지엄에서 발췌해서 읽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